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오늘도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충청도와 경북 북부, 전북 북부 지역에 소나기가 오고 있는데요. 많게는 최고 사십 밀리미터가량이 내리는 곳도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제주도는 현재 비가 내리기 시작한 곳도 있는데요. 제주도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밤에 전라남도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과 오전 사이에는 경상남도와 전라북도로 확대돼 그 밖에 전국은 내일 오후부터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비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양이 내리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전남을 포함한 남부 곳곳에 호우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일요일까지 전라도와 경상남도, 제주도에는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남해안과 제주 산간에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충청도와 경북은 사십에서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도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남서쪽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대기의 순환이 원활해 전국의 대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강원도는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 인천과 청주가 이십팔 도, 서울과 춘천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대부분 저녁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한낮 기온 울진이 이십칠 도, 강릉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광주와 대구 이십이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부산 이십사 도, 제주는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전해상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비는 일요일 오후에 전국 대부분 지역이 그치겠고요. 이후에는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며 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